사진작가로서 올해 겨울에는 하나의 목표가 있었습니다. 바로 제주도의 설경을 담는 것인데, 사실 새로 눈이 올 거라는 기대는 전혀 하지 않았고, 단지 한라산의 정상에는 아마도 눈이 조금 남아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일말의 작은 희망을 품고 저는 제주도에 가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로 출발했습니다. 근데 제가 원하던 대로 그렇게 즐겁게 여행이 흘러가진 않았습니다.
제주도 인근 해역에서 규모 4.9의 지진이 조금 전 발생했습니다.
올해 발생한 지진 중에 가장 큰 규모로 제주도 전 지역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지진 이외에도 날이 좀 안 좋아서 비가 계속 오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건 나름의 여행을 아주 잘 즐겼습니다.
지금 저희는 이승학오름의 삼나무 숲의 포토스팟에 가고 있는데 지금 엄청 이슬비가 내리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원하던 게 약간 좀 안개가 낀 그런 바이브의 사진을 찍고 싶었는데 <laughs> 그래서 뭔가 비도 그치고 해서 좀 그 안개가 스멀스멀 잘 올라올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멋있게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하나 발생했습니다.
지금 제주도 여행 중인데 사실 제가 생각했던 게 한라산 등반 브이로그 컨셉을 잡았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 10월 달에도 제주 여행 브이로그를 올리기도 했고, 그래서 좀 컨셉이 겹칠 것 같아서 이번엔 한라산을 가려고 했는데 내일 기상 예보를 보니까 비랑 눈이 오더라고요. 새벽부터, 새벽 두세 시부터. 그래가지고 만약에 내일 입산이 통제가 된다면은 좀 많이 멘붕이거든요. 제가 기획했던 그런 브이로그 영상을 못 찍게 돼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가 숲길이 너무 시네마틱하고 예뻐가지고 그냥 여행을 계속 즐기다가 내일 일은 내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통제되면은 다른 거 하고, 네, 그럽시다. <laughs> 네, 갑시다.
한라산의 17일 금요일 날씨를 보니까 우선 새벽 4시부터 눈이 내립니다. 게다가 기온은 점점 내려가서 오전 11시가 되면은 체감온도는 영하 18도가 됩니다. 설상가상으로 풍속은 최대 초속 11m라고 알려주더라고요. 이 정도면은 사실 통제가 돼도 문제인데, 통제가 안 되더라도 고지대로 올라갈수록 얼어 죽을 가능성도 있는 날씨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주지방기상청은 내일까지 제주도 산지에 30cm 이상의 많은 눈이 내리겠고 해안 지역에는 1에서 3cm의 눈이 내리겠다고 예보했습니다.
아무튼 저희 입산 만약에 통제되면은 plan B도 세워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요, 세워야죠.
Plan B?
일단 진짜 최선은 안 되는 거. 그러니까 입산을 해주는 거.
그치.
그래서 눈도 내리고 하면 진짜 물론 춥긴 하겠지만 예쁠 것 같아.
사실 난 약간 좀 내일 상황 보고 세우자는 스타일이긴 했어.
아, P, 극P.
그리고 대충 크게, 근데 크게 얘기해.
뭐 안 되면 안 되는 거고 약간 이런 느낌.
그럼 안 되면 어떻게 할 건지 그걸 짜야 돼.
뭐 장소라도 막 후보지라도 정하면 좋을 것 같아.
장소라도. 근데
정하려고 했는데 딱히 정확하게 되진 않았고 그냥 내일 상황 보고 다시 연락하자는 걸 결론으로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자 숙소로 가서 밤을 보내고 다음 날이 찾아왔습니다.
Turn back the time. I've never been this old in my life. Load up my spaceship.
지금 시간 5시 47분인데 제가 이제 한라산 등반하려고 일어나서 씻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문자가 이렇게 와 있어요. <laughs> 잘 안 보이는데 금일 제주 산간의 기상특보 발효로 한라산 탐방이 전면 통제입니다. 이렇게 문자가 와 있어가지고 사실 제가 1, 2일차 동안 브이로그를 거의 안 찍었어요. 왜냐하면은 한라산 등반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안 찍었는데 지금 굉장히 멘붕입니다. 그래도 어쨌든 간에 일행들을 9시에 다시 만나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그 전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서 좀 자도록 하겠습니다.
Leave regrets and wishes and hopes and bets and wondering what would happen.
차에서 이제 어디를 가야 하지 고민하면서 눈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창문 밖을 보니까
오, 지금 뭔가 떨어지네. 약간 눈송이 같기도 한데? 아닌가? 내가 착시인가?
오후에 많이 온다.
눈이다.
어, 그쵸.
눈발 날린다.
예, 이게 비의 움직임이 아닌, 오, 눈이다, 눈이다. 진짜 눈이다.
오.
와, 지금 갑자기 <laughs> 아, 너무 행복한데? 지금 눈 오는 풍경만 봐도 지금 너무 행복하거든요? 오, 진짜 아까까지만 해도 한라산 입산 통제돼서 멘붕이었는데, 아, 대박이다. 쌓이면 좋겠습니다. 쌓여가지고 뭐 눈사냥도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쌓이길 바라면서 카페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눈이 갑자기 그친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제 성산일출봉 쪽으로 가서 사진을 찍으려고 했는데
우박이 내리는데 갑자기?
갑자기 우박도 내리고 상황이 진짜 급격하게 악화됐습니다.
방금 전화 왔어요. 이게 이 날씨가 맞냐고.
어떠세요? 지금 날이 미쳤습니다. 그래도 사진 평상시에는 못 찍었던 멋있는 사진들 많이 건조한지도 모르겠어요. 일단 차에 들어가겠다. 좋아.
제가 아무리 사진을 좋아한다고 하지만 진짜 이 날씨는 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근처 카페에서 대피를 했고 그 다음에는 상황을 좀 더 지켜봤습니다.
지금 1100도로가 이 정도로 눈 쌓였거든? 아니 이 정도면 우리 내일 영실 가는 것도 좀 눈 엄청 많이 쌓여있지 않을까. 네. 아, 내일 좀 영실이 기대된다. <laughs> 아, 이거 무섭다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이거 빼면 되나?
Why would you look outside yourself when you have all of the world inside?
1, 2, 3, 4.
원래 오늘 눈 사냥을 하려고 했는데 눈이 내리긴 했는데 뭐 쌓이지도 않고 그래서 좀 오늘은 실패한 것 같고요. 그리고 막 바람도 엄청 불고 햇빛도 비쳤다가 뭐 우박도 내렸다가 이래서 오늘은 좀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CCTV를 보니까 천백도로랑 영실 쪽에 눈이 좀 많이 쌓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좀 환상적인 사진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내일을 기대하고 오늘은 그냥 여행 계속 마무리하면서 뭐 흑돼지도 먹고 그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을 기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진짜 예쁜 사진 많이 찍어 올게요. 파이팅!
Yeah, your heart is a sun and it shines.
밤이 되니까 눈이 진짜 미친 듯이 내리는 거예요. 속으로 제발 통제만 안 되라 안 되라 이러면서 빌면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Yeah, your bones are the earth and they sing with the mountain.
전화가 막 울리나 본데.
지금은 이제 9시 11분이고요. 저희는 보니까 천백도로가 통제가 좀 풀렸고 대형은 체인을 매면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로 가서 일단 가기 전에 국밥을 한 그릇 뜨끈하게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천백도로 쪽 통해서 영실로 가서 사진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잘 가서 예쁜 사진 찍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With the mountain. Well, your bones are the earth, and they sing with the mountain. Yeah, your bones
All the earth
완전 통제예요? 아, 그 영실 쪽은 못 올라가나요, 그러면?
오후 비행기라서 시간이 여유롭진 않아서 결국 영실은 포기했고요. 체인을 채워서 어승생악에 가기로 했습니다.
All the earth and they sing with the mountains.
아, 썰면 아 귀여워.
뭐야.
On the earth and they sing with the mountains.
Why would you look outside yourself when you have all of the world inside?
Why would you look outside yourself when you have all of the world?
지금은 어승생악 입구고요. 그 체인을 다 메고 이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20분 정도만 등산을 하면은 되게 예쁜 설경이 펼쳐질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지금 눈도 내려서 지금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그 비행기표를 좀 지연시킨 게 굉장히 뿌듯하고요. 진짜 죽으란 법은 없나 봐요. 그래서 완전 예쁜 사진 찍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합니다. 갑시다.
사실 원래 오전 8시 비행기였는데 눈 보겠다고 오후 4시로 비행편을 바꿨었거든요. 이에 대한 보답을 받은 것 같아서 진짜 너무 행복했고 드디어 제대로 된 눈사진을 찍으러 올라갔습니다.
Is a space that creates your horizon.
기대했던 것을 이루게 되어서 진짜 너무 행복했고 그때 문득 행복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떠올렸습니다.
행복은 어딨나요?
여기!
<laughs> 행복 별거 없습니다. 좋아하는 거, 네, 좋아하는 거 계속 좋아하면서 이렇게 좋아하는 걸로 행복하고 사진도 예쁘게 찍고 영상도 찍고. 예. <laughs>
우리는 왜 존재할까요? 그리고 무엇을 위해 살까요? 저는 이렇게 좋아하는 걸 계속 좋아하면서 그리고 세상을 여행하면서 그 답을 조금씩 찾아가고 있습니다.
You know you can feel it. It's no surprise.
지금 이제 거의 한 3분의 2 정도 더 왔다는데 사실 오늘 날씨가 하나도 안 춥고 바람도 안 불고 눈도 쌓여있고 오히려 계속 움직여서 더울 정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날씨 온도 좋고 얼른 정상 가서 또 예쁜 사진 찍고 싶습니다. <laughs>
이제 정상을 향해 계속 가는데 눈이 와서 그런지 날이 좀 많이 흐리더라고요. 그래서 올라갈수록 좀 뿌연 풍경만 보이게 되어서 많이 아쉬웠습니다.
Have All of the world inside.
지금은 여기에 어승생악 정상에 왔습니다. 그리고 저기에 CCTV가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CCTV 인증샷도 남겼습니다. 아, 근데 다 좋은데 너무 뿌예요. <laughs> 그래서 지금 저희 무슨 난파당한 것 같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만 뿌면 너무 좋은데 한 번쯤은 거치지 않을까 해서 여기서 약간의 존버를 타보고, 그래서 제발 거쳤으면 좋겠네요.
그래도 한 번은 거치겠지라고 생각하며 정상에서 기다렸거든요. 와, 근데 진짜 한 번이 안 거치더라고요.
안개야 오지마.
Have all of the world inside.
네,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시정이 안 좋아지고 있네요. 더 <laughs> 설상가상으로. 그래서 네, 아쉽게도 네, 눈이 갑자기 더 내리고, 그래서 네, 저희 비행기도 오후 비행기라서 지금 이제 곧 출발을 해야 돼요.
눈이 더 내리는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쉽지만 네, 근데 원래 미련을 남겨놔야 한 번 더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쉽다. 예.
<laughs> 그래서 네, 저희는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 너무 만족하고요. 설산에 와서 이렇게 흰 풍경 본 거 자체도 너무 좋아서 괜찮습니다. 네, 여러분 너무 즐거웠어요. <laughs> 이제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정상에서 아름다운 view는 보지 못했지만 그래도 제가 처음에 목표로 했던 눈 덮인 제주도의 사진을 찍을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All of the world inside.
설산의 풍경 말고도 뒤돌아보니 아름다운 순간이 진짜 많았고, 사실 그만큼 우여곡절도 역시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여행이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앞으로도 좋아하는 걸 계속해서 좋아할 생각입니다. 사진이든 영상이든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여기서 끝났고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Inside, all of the world inside.